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이 칼륨이 낮다는 말을 들으신 분, 아니면 고혈압이 있으신 분이 가끔가다 근육에 힘이 빠지신다거나 하는 그런 분들, 이런 분들은 특별히 오늘 강의를 좀 잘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의사들이 어떤 약을 주면서 이 약은 꼭 먹으라고 말을 한다면 그 환자들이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종종 모든 의사들이 항상 자기가 약 주면서 꼭 먹으라는 <laughs> 말을 하기 때문에 흘려 들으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정말로 중요한 약을 안 먹었을 때 큰 사고가 나는 경우가 다분히 있는데요. 제가 그 병원에서도 어떤 약은 뭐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되고 아플 때만 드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약도 있고, 어떤 약은 꼭 중요하니까 그래도 그냥 드세요 하는 약이 있고, 이거는 진짜 진짜 중요하니까 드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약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장내과에서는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증상이 없는 병들을 관리하다 보니까 그 증상이 없으니까 자신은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그 약을 안 드시다가 결국은 증상이 나와서 병원에 실려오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 증상이라는 거는 뭐 뇌졸중이 될 수도 있고 심근경색증, 아니면 심장마비, 부정맥이 갑자기 오면서 쓰러졌다든지 이런 큰 일이 첫 번째의 증상으로 나오는 큰 질병들을 신장내과에서 많이 다루다 보니까 그 중요성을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도 굉장히 자주 많은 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시다가 사고를 당하는 일이 며칠 전에도 있어서 오늘 다시 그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신장내과 전문의로서 굉장히 많이 핸들을 하는 것 중에 하나인 칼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약을 꼭 드시라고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환자분께서는 약도 많이 먹는데 꼭 안 먹어야 되냐, 뭐 증상도 없고 내가 뭐 여기 와서 약 타가지고 나아지는 것도 없는데 뭐 굳이 먹어야 되나 해서 안 드셔가지고 사고가 터진 경우입니다.
제가 이분은 3년 전부터 뵌 분인데요. 제가 특이한 질병을 진단을 해서 그 문제를 해결을 해드렸는데 자신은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약을 안 드시다가 저한테도 뭐 와봤자 뭐 맨날 피만 검사하고 피만 빼고 쓸데없이 아프게 피만 빼고 약이나 자꾸 주고 그래서 안 오셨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병원에서도 큰 소리를 몇 번 내시고 가신 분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저희들한테도 안 온다 이러다가 결국은 바깥에서 심장이 거의 갑자기 부정맥으로 멈추는 것처럼 그렇게 돼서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가 입원을 해서 저를 다시 보게 된 분입니다. 자, 이런 케이스가 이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비슷한 케이스를 벌써 여러 번을 봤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직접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벌써 몇 케이스를 봤다는 거는 그만큼 환자분들이 종종 이런 일이 일어나고 그런 분들 중에서 이런 케이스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라는 겁니다. 이 고혈압이 있으면서 칼륨이 낮았다고 하거나 고혈압을 있는데 근육이 가끔가다 풀려가지고 하시는 분, 아니면 고혈압 약을 3개를 드시는데도 조절이 안 되시는 분이라면 우리가 Hyperaldosteronism이라는 질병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특히 이제 교과서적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칼륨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칼륨이 어느 정도 살짝만 떨어지면 아무도 detect를 못해요. 제일 처음에 본 케이스는 신장내과 전문의 이제 과정에서 본 백인 여자였는데 40대 중반 정도의 여성이었습니다. 자신이 항상 칼륨이 낮다고 해서 칼륨을 엄청난 양의 칼륨을 약으로 매일마다 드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30대 초반부터 그렇게 해왔대요. 15년 동안을 칼륨을 매일마다 먹으면서 그랬는데 고혈압도 치료가 안 돼서 고혈압 약을 3개를 드시면서 이제 치료를 하는데도 뭐 의사 오피스 오면 항상 혈압 180, 190 이렇게 하신 분이었는데 1년에 30대 중반부터 1년에 3번, 4번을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분이었습니다. 그 근육에 힘이 빠져서. 그런데도 실려와서 뭐 칼륨이 떨어져서 칼륨이 2.7, 2.8 이 정도까지 떨어지니까 응급실에서는 칼륨 주고, 그래서 너무 안 좋으니까 입원해가지고 뭐 칼륨 주고, 그리고 심장, 뭐 정신이 잃으셨으니까 아니면 쓰러졌으니까 심장내과에서 심장만 검사를 하니까 심장은 정상이고 칼륨만 며칠 하다가 퇴원을 시키고 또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또 똑같은 일로 반복을 그런 식으로 거의 10년 이상을 하시다가 이제 저를 처음 봤어요. 그래서 칼륨이 너무 떨어지니까 내과에서 도저히 이거 이상하다, 칼륨이 떨어지니까 해서 왔는데, 그래서 진단을 Hyperaldosteronism 해서 고알도스테론증으로 진단을 해서 특정한 약, 특히 뭐 spironolactone하고 ACE inhibitor, ARB, 그때는 ARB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 약과 spironolactone을 주면서 정상 회복이 되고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이런 일이 더 없으셨던 분이고요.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제가 굉장히 인상적으로 남았던 분은 다른 한 분이었는데, 이분은 저를 처음으로 보시면서 처음 본 날 vital 하는 로비에서부터 간호사한테 실랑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자기는 항상 혈압이 210, 220이니까 혈압 재고 병원 가라는 얘기 좀 그만하라고, 내가 20년 동안 병원을 다니면서 항상 이랬기 때문에 혹시 오늘 처음으로 오는 건데 혈압이 높을 거니까 freak out 하지 말라고, 놀라지 말라고, 뭐 이제 간호사부터 말을 하고 처음으로 왔는데 뭐 220에 110 뭐 이런 분이었어요. 혈압약을 7가지를 드시는 분이었는데 칼륨도 항상 낮아서 칼륨도 엄청나게 드시고, 같은 병이죠. 같은 병인데 이분은 약간 양상이 틀리고, 그래서 이분도 제가 피 검사를 해서 검사를 했더니 hyperaldosteronism으로 나와서 CT를 찍었더니 신장 바로 위에 종양이 발견돼서 그 종양을 수술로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제거를 하고 입원을 하고 이제 퇴원을 시켜드렸는데요. 수술을 하기 전까지는 7가지, 8가지 뭐 약을, 혈압약을 드시던 분이 220에 110을 유지를 하고 계셨어요. 그렇게 많이 먹는데도 뭐 이름 생각나는 이름의 고혈압 약은 다 드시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끊으면서 수술하고 그 종양을 딱 떼어내고 혈압약을 다 끊었는데 혈압이 110, 120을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퇴원을 시켜드리고 집으로 가셨는데 2주 있다가 오시라고 했는데 그 전에 응급실을 갔다 왔대요. 왜냐면 자기가 집에 가서 혈압약을 7, 8개, 뭐 많이 먹을 때 10개 이상도 먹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하니까 너무 불안해서 약을 하나를 먹은 거예요. 혈압약. 그렇게 많은 것 중에 하나. 그런데 그 하나 때문에 저혈압이 빠져서 쓰러져가지고 뭐 어질어질하고, 그래서 응급실에 갔더니 뭐 80 몇 가지 나와가지고 그걸 다시 떼고 그런 다음에 며칠 있다 저를 보게 된 경우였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제가 설명을 다 드렸는데 자기가 20몇 년 동안 혈압약을 10개 이상을 먹다가 하나도 어느 날 수술하자마자 하나도 먹지 말라고 하니까 불안해서 먹었다, 뭐 이렇게 한 에피소드가 있었던 환자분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환자분도 이분은 혈압약이 2개를 먹으면서 조절이 되고 계셨는데 가끔가다 그 칼륨이 떨어져서 이분도 근육이 풀려가지고 정신은 똑바른데 다리에 근육이 자꾸 풀린다 그래서 뇌졸중인가 해서 응급실로 왔는데 다리가 양쪽에 있는 다리가 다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MRI를 찍어봤는데 역시나 MRI는 정상. 그리고 심장검사 하니까 정상. 그런데 칼륨이 떨어져서 저를 이제 consult를 해서 제가 거기에 진단을 해서 이제 약을 하나 추가하면서 정상으로 만드신 분이었습니다. 다 한 가지 이제 진단을 제가 말씀드리니까 양상이 비슷한 건데 약간씩의 이야기가 다르긴 했지만 전반적인 그 굴곡은 같습니다. 얼마나 심하냐에 따라서 약을 몇 개나 먹었냐가 따르고, 이제 대부분 이런 경우에 이제 10년, 15년 동안 진단을 못 받고 계속 약만 먹다가 결과적으로 진단을 받기까지 10년, 15년, 뭐 20년까지 걸리시는 분들이 되게 있어요. 자, 왜 이게 그렇게 오래 걸렸냐면 hyperaldosteronism이란 질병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모든 의사들이 그거는 알아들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질병이 의대 다닐 때 한번 지나간 질병일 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통 내과 선생님들이 이 질병이 굉장히 희귀한 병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굉장히 희귀한 병이었다고 우리가 생각을 했는데 예전에 한 15년 전쯤에 우리가 메이오 클리닉에서 검사를 해보니까 이 그 혈압약을 3개 이상 드시는 분들에서는 거의 10%가 이 hyperaldosteronism의 병이 있더라. 우리가 체크를 안 해봐서 몰랐던 것 뿐이지 체크를 했었으면, 그렇게 해서 임상실험을 보니까 약 3개 드시는 분에서 거의 10% 정도로 굉장히 흔하게 발견이 된다. 그래서 굉장히 흔한 건데 많은 의사분들이 이게 굉장히 희귀한 병이라고 해서 미스를 하는 대표적인 그 질병입니다. 그래서 부신, 신장의 바로 위에 이제 종양이 생거나 호르몬이 그쪽에서 많이 만들어져서 생기는 거라서 이제 신장내과 전문의가 도맡아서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장내과 전문의가 고혈압 전문의가 되고, 저 또한 뭐 6년 전 고혈압 전문 센터를 그런 이유 때문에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런 케이스를 다른 선생님들보다 훨씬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같은 경우 벌써 제가 한인타운에 와가지고도 몇 분을 이런 진단을 내렸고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한인타운에서의 문제는 한국 분들은 좀 솔직히 굉장히 똑똑하신 <laughs> 분들도 많다 보니까 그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표현이 너무 맞을 때가 많아요. 그게 뭐냐면 자기도 고등교육을 받았거든요. 의대는 아니, 의과 의료 쪽은 아니지만 뭐 자기 분야의 전문가고 뭐 그래도 똑똑한 지식층이다 보니까 환자가 뭐 인터넷 몇 개 찾아보고 증상도 없고 뭐 이런 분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꼭 그렇지 않더라고 해도 뭐 의사를 여러 명을 보면서 이제 제가 막 설명을 해드리는데 아무래도 정확한 설명을 그 다음 의사한테 말을 안 해줘요. 근데 뭐 닥터조가 이런 얘기를 줬는데 왜 이거 먹어야 되냐고, 약도 많이 먹는데. 그러면 그 다음 의사는 보니까 뭐 혈압만 있으니까 그 hyperaldosteronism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그러면 뭐 닥터 뭐 이상 희한한 약 줬네요. 먹지 마세요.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 환자도 실제 케이스가 이렇게 됐습니다. 벌써 두 번째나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진단을 하고 그렇게 해서 정상으로 만들어 놓고 정상으로 만들었는데 한 9개월 정도 안 오셨어요. 안 오시면서 뭐 다른 환자 그 의사들을 뭐 이쪽 저쪽 보시다가 똑같은 문제가 또 해서 근육이 벌어지고 심장이 또 갑자기 나빠졌다 하면서 뭐 근육이 풀리고 해서 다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 왜 안 먹었냐 하니까 뭐 얘기를 한참 하고 그거 꼭 드셔야 된다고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해서 몇 번 오고 올 때마다 칼륨이 너무 많으니까 피 검사를 매일마다 하게 됐어요. 매번 오실 때마다 하게 됐어요. 너무 떨어진 상태에서 오니까 올 때마다 다시 해서 약 주고 또 올라갔는지 확인하고 또 약 주고 안 올라갔으니까 좀 더 약 더 올리고 올라왔는지 칼륨이 올라왔는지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올 때마다 피 검사를 하니까 한 서너 번 오시다가 또 이제 한 9개월 동안 안 와요. 그러면 또 다시 사고 나가지고 뭐 쓰러질 뻔 해가지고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오는 거예요. 자, 벌써 3번 반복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솔직히 기분이 좋진 않죠. <laughs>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이번에 뭐 자기 주치처럼 다니는 분이 뭐 끊었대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한테 그러면 이거를 섣불리 끊으실지 않았을 건데 뭐 바쁘시다 보니까 뭐 환자가 끊겠다 하니까 동의를 해줬겠죠. 뭐 제가 이렇게 말했는데, 자, 이게 왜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한인타운에서 이렇게 사고가 나신 분을 몇 번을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약을 해서 했으면 그게 좀 약간 특이한 케이스가 되다 보니까 말씀을 드렸는데, 환자는 가장 큰 문제가 그렇게 나빴으니까 피검사를 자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약을 조금 주고 피검사하고 또 약을 주고 피검사하고 세 번을 연속으로 그렇게 하면 환자들이 다 싫어해요. 맨날 올 때마다 찔린다고. 그러니까 뭐 닥터춘 자기는 증상이 없었거든요. 아, 가끔 기운이 풀렸다, 다리가 풀렸다. 이제 그거는 없어졌으니까 아, 그때 한 번 하고 지나갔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 특별히 증상도 없고 뭐 콩팥도 안 나쁘다는데 왜 자꾸 피검사만 하냐고. 그렇게 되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끝에 가서는 뭐, 아, 검사해가지고 돈 벌려고 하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이야기가 그런 식으로 가게 되죠. 그러면 뭐 바깥에 나와가지고 프론트 데스크랑 한참 싸우다가 뭐 여기는 뭐 피검사만 맨날 했었냐 이렇게 말을 하시고 가면 저희들도 어떻게 뭐 강제적으로 환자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럼 주치의랑 얘기하세요, 이렇게 해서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더 이상 이런 병원은 안 오겠다 해가지고 이제 가시게 되죠. 자, 칼륨이라는 것은 sodium과 칼륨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근육의 수축을 굉장히 중요한 그 일을 하는 전해질입니다. 칼륨이 없으면 아니면 너무 높으면 근육이 수축을 못해요. 자, 그럼 이런 근육이 수축을 못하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상관은 있지만 뭐 이렇게 <laughs> 못 움직인다고 뭐 잠시 못 움직인다고 죽진 않잖아요. 근데 심장도 근육이거든요. 근육. 근데 이게 갑자기 뚫 하면서 딱 멈추면, 멈췄다가 몇 초 있다가 다시 뛰면 그 사이에 뭐 1, 2, 한 2, 3초 있다가 이렇게 뛰다가 이런 식으로 약간의 한 번, 두 번, 세 번 비트가 미스를 하게 되면 피가 뇌에 안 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환자가 쓰러져서 정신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 번 정도만 안 뛰다가 다시 뛰면 다시 피가 가니까 환자는 정신이 돌아오는데, 문제는 정신을 잃고 쓰러지면서 콘크리트 바닥에 이제 아니면 가구 같은 데다 머리를 쪄가지고 뇌출혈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사고가 굉장히 크게 납니다. 그래서 재작년에도 이렇게 쓰러지셔가지고 <laughs> 뇌출혈 해가지고 이 머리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피를 뽑으신 분을 재작년에 두 번 거의 봤어요. 똑같은 케이스로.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laughs> 약 먹으라고 했는데 안 먹어가지고 나중에 쓰러져가지고 머리 콘크리트 해가지고 뇌출혈해가지고 반신불구되면 굉장히 저는 안타깝지만 가끔가다 화도 나요. 왜냐면 <laughs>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그렇게 드렸는데 그걸 못 믿어가지고 다른 의사한테 가가지고 아, 뭐 닥터 조가 뭐 이런 약 주는데 뭐 꼭 이거 먹어야 됩니까? 그럼 아, 뭐 그 혈압, 이것도 혈압약인데 다른 혈압약 바꿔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게 꼭 혈압약 때문에 준 게 아니었는데 설명을 환자한테 해도 환자는 자기가 믿음이 안 가면 그냥 흘려듣죠. 흘려듣고 가서 다른 의사한테 가서 자기가 먹기 싫으니까 이걸 안 먹어도 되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 의사는 거기에 대한 진단이 왜 나왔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이거 혈압약인데 옛날 혈압약이에요. 이거 안 먹어도 돼요. 이렇게 말을 하고 다른 혈압약을 바꿔주게 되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만약에 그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거 왜 주냐 말을 했으면 제가 왜 주는지 이야기를 했으면 절대 끊지를 않는데, 환자가 가가지고 그것도 매일마다 다니는 분 아니라 이쪽 저쪽 돌아다니면서 다른 내과에 가서 막 닥터조가 이렇게 줬는데 이거 꼭 먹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이게 미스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분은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불신이 생기죠. 자, 불신이 생기면 제가 그동안 말했던 것들을 다 까먹게 되고 쓸데없는 약만 주고 맨날 가서 피만 뽑았다. 이것만 기억에 남게 되죠. 그러면 <laughs> 나중에 사고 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뭐 이런 케이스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제가 이런 유튜브로 방송을 하는 게 거기에 대한 이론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런 제가 항상 여기에 제 논문 같은 거를 리뷰를 많이 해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hyperaldosteronism이란 약은 그 진단은 몇십 년부터 알았습니다. 지금 뭐 60대, 70대 된 의사분들도 다 한번 공부했던 거기 때문에 그 병명의 진단을 말씀을 드리면 그게 뭔지는 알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때는 그 진단을 대학병원에서 특별한 임상실험으로 하는 걸로 진단을 했고, 이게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거를 더 정확하게 검사를 할 수 있는 피검사, 그리고 통계조사를 해보니까 예전에는 뭐 10만 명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다, 뭐 20만 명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하는 병이었다. 그랬는데 나중에 우리가 20년 지난 후에 피검사를 이걸 좀 더 정확하게 그 검사를 할 수 있는 우리 테크닉이 의료 기술이 발전이 되다 보니까 그걸로 해서 봤더니 10만 명, 20만 명에 한 병 생기는 게 아니라 이게 굉장히 흔하게 생기는데 우리가 몰랐을 뿐이다라는 이제 논문들이 나오게 되죠. 그런 것들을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해서 이게 필요 중요하다는 거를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 또한 그런 걸 항상 업데이트를 해야지, 옛날에 굉장히 희귀한 병이면 어떤 사람이 그런 증상을 가지면 그게 아닐 거라고 먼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굉장히 뭐 100만 명, 1000만 명에 한 명 있는 병이라면 그게 아닐 가능성이 높죠. 근데 만약에 100만 명에 한 명 있는 게 아니라 1000명에 한 명 있다, 100명에 한 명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런 증상이 오면 바로 그거를 생각을 먼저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업데이트를 의사들이 꼭 해야 된다는 이유가 그런 정보들이 업데이트가 생깁니다.
공부를 계속 안 하신 분한테 그 진단을 말씀드리면 의대에서 다 배웠기 때문에 알아는 들어요. 얼마나 빈도수, 그리고 요즘 들어서 예전에 약 쓰던 게 요즘은 그거는 부작용이 많고 효과가 별로 적으니까 이 약으로 써야 된다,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옛날 약인데 그게 효과가 다른 걸로 쓰던 약인데, 아, 이게 의약의, 그러니까 약의 재발견이 돼서 아, 이 약이 이런 질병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뭐 10년 전에 나왔다 하면 이런 분들은 그 약이 왜 거기서 써야 되냐, 쓸데없는 거 쓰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환자분이 그런 어떤 질병, 특히 예전에 희귀하던 병이라고 생각했던 병이지만 흔한 병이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 의사 저 의사 가가지고 자꾸 물어보려고 하면 환자들이 보통 이 의사 저 의사를 볼 때는 자기가 원하는 답변을 구할 때까지 그 말을 해주는 의사를 볼 때까지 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진단을 안 내리고 잘못된 진단을 내리는 사람도 자기 환자가 그 말을 원했던 거라면 그 사람을 더 믿게 되는 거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hyperaldosteronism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보다 이런 질병들이 변천사, 그리고 임상실험을 통한 우리들이 얼마나 흔한 질병인가의 상황 파악의 바뀜, 그런 것들로 인해 치료 방침이 굉장히 많이 바뀐 경우에, 그런 경우에 우리가 좀 더 진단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그런 진단들이 항상 환자들이 증상이 꼭 있지 않을 때도 많고, 그리고 있었어도 약을 주고 거기에 대해서 titration을 해야 되다 보니까 피검사도 많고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해서 다 하는 건데, 가끔은 환자분들이 쓸데없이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많아서 거기에 대한 좀 오해를 풀어봐야 되겠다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합니다. 이 질병이 실제로 뭐 100만 명에 한 명 있는 거라면 뭐 상관없어요. 그 한 분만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되는데, 지금 이 질병이 굉장히 흔한데 많은 의사분들이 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좀 문제가 많은 질병 중에 하나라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